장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천십오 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합니다. 보라, 그에게는 열방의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이 이사야서 사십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구원하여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분명하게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즉 백성들 가운데 위로와 구원, 회복의 기쁜 소식이 기록된 말씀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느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관찰 일 번입니다. 이사야는 말하는 자가 외칠 내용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 선지자는 풀과 꽃의 비유를 사용하여 인생의 허무함과 인생의 덧없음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것은 곧 바벨론을 비롯한 바사, 페르시아죠. 고대 강대국들 역시 하나님 앞에서 이런 풀과 꽃처럼 허무한 사람들, 허무한 존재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칠 절을 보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드는 것은 칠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하나님의 기운이 그 위에 깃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모든 사람들과 모든 나라의 운명을 이끄는 분명한 분임을 우리는 분명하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어 팔 절에서는 이 육 절과 칠 절과 대조되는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의 능력, 어떤 나라의 강대함이 역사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 모든 것을 분명하게 이끌어간다라고 선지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으며 영원하다는 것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이 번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 만물은 무엇과 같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것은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방울의 물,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한 방울의 물, 티끌, 먼지와도 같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이라는 거예요. 더불어 울창한 산림지대인 레바논의 나무와 짐승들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 번제물로도 너무나도 부족함을 말하죠. 이 땅의 모든 것을 바쳐도 하나님께는 부족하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창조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반복해서 선포하는 선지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말씀의 영원함뿐만 아니라 육체의 유한함을 외치라고 명령합니까? 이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그들을 회복시킬 것을 말합니다. 바벨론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고대 근동을 장악했던 굉장히 큰 강대국입니다. 이런 아무리 강한 나라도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아무것도 아닌 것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의 참된 지도자, 그들의 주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시간 안에 갇힌 유한한 존재입니다. 유한한 존재인 우리는 무한한 존재이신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할 뿐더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제대로 깨닫지도 못하죠. 강대국들은 다른 나라들을 정복하며 그 힘을 자랑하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때가 지나면 모두 사라져 흔적도 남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전하신 말씀들은 영원합니다. 이렇게 영원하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것을 선지자는 말하고 있죠. 느낀 점입니다. 열방을 한 방울 물처럼 다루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시는 모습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이 말씀은 포로기에 있는 백성들에게 전해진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 입장이 되어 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듣는다면 우리의 기분은 어떻겠습니까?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직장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때때로 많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세상의 그 어떤 권력자보다, 그 어떤 단체보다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실로 우리는 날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이 힘과 위로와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전능하신 하나님께 붙어 있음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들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위로가 되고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적용입니다. 끝나지 않을 것처럼 느껴지는 내 삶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칠십 년 동안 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그 땅에서 고통받으며 살았습니다. 이처럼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문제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우리의 삶 속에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을 주신 것은 백성들을 회복하며 위로와 소망을 얻기 위해 선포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포로 생활과 같은 이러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결코 좌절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의 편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편, 나의 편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달려오며 우리 앞에 그런 문제들 때문에 좌절하고 낭망하고 쓰러지고 눈물진 분이 있다면 앞으로 무한하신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과 힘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가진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어서 결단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 안에서 일시적인 어려움에 불과한 내 삶의 문제를 이겨내기 위해 오늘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계속해서 이 본문과 제가 강조드리는 것처럼 무한하신 하나님 앞에서 시간 안에 있는 유한한 우리가 가진 이 문제는 일시적이며 극히 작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가진 문제들 앞에서 적용할 수 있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렇게 말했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야 합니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놀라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회복을 약속해 주신 것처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피할 길을 주시고 도울 자를 붙여주시며 이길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한하신 하나님께 붙어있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 덧없는 내 인생을 값진 인생으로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유월 집중기도 제목입니다.
지역 사회를 이끄는 교회, 문화사역과 장학 및 어린이 사역으로 지역의 자랑이 되게 하옵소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 세계 교회와 사역의 비전을 나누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와 같은 공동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을 가지고 오신 개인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주여 힘차게 부르짖고 기도합니다.